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마가다락방에 임하신 성령님.
마가 다락방에 임하신 성령님.
다시 한번 마가다락방에 임하신 성령님.
마가 다락방에 임하신 성령님.
여러분 이 장 일 절 보세요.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이렇게 해서 오순절이 뭐냐면 여러분 어, 유월절부터 시작해가지고 유월, 유월절이 유월절 양 잡는 날, 그 다음이 이제 안식일인데 그 안식일 유월절 그 다음부터 시작해가지고 칠 곱하기 칠 다음에 하루 더 오십 일째. 그러니까 오순절이라는 것은 오십 일째 되는 때, 그래서 양을 잡아서 하나님 앞에 드리고 안식일 지켰던, 그러니까 항상 금요일날 양을 잡고 토요일날 안식하거든요, 유대인들은. 그러면 그때 이제 토요일부터 시작해가 칠칠은 사십구, 일곱 안식일이 지난 다음에 그 다음에 하루 더 보태서 어, 오십 일째. 그러면 오십 일째면 무슨 요일일까? 칠칠은 사십구 안식일 토요일이고, 그 다음 무슨 토요일 다음에 뭔 일이야? 예, 옳지, 주일이야. 그러니까 오십 일째 되던 날 이 말이에요. 자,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계시는 동안에 끊임없이 하신 말이 뭐냐면 내가 아버지 집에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가면 내가 올라가는 표로, 아버지 보좌 우편에 올라간 표로 올라갔다는 거 우리가 안 봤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이 구름 타고 올라가는 것은 봤지만 그 다음에 구름을 보면 어느 정도 이제 올라가다 보면 눈에 안 보이잖아. 그럼 예수님이 동으로 갔는지 서로 갔는지 동해바다 빠졌는지 죽었는지 어디로 갔는지 모르잖아. 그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고 어, 승천해서 하나님 보좌 우편으로 간 표시로, 아버지 집에 가신 표시로, 천국에 가신 표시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은 표시로 성령님을 보내주겠다고 그런 거예요. 그러면 성령님이 안 오시면 어떻게 될까? 예수님은 올라가다가 떨어져 죽었던지, 아니면 애당초 올라가는 척하다가 안 올라갔든지, 우리가 그 예수님이 하셨던 모든 걸 믿을 수가 없잖아요. 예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고 승천했지만 사실상 성령님이 오시지 않으면 예수님께서 하신 모든 삼십삼 년의 모든 예수님의 사역을 사실상 확증할 수가 없는 거예요. 어. 그런데 예수님께서 올라가시기 전에 한번 보실까요, 여러분? 사도행전 일 장 보세요. 누가복음에도 많이 나와 있지만 사도행전 일 장 일 절에서부터 오 절 읽어볼까요? 시작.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의 일을 기록하였노라.
삼 절 내가 읽을게요. 그가 고난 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사십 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그 약속하신 것이 뭔지 이제 오 절에 나와 있는 거예요. 시작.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네, 성령으로 세례하면 성령으로 잠기게 된다. 성령이 오신다 이런 뜻이요. 자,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어, 우리 죄 때문에 십자가에 죽으셨어요. 그리고 무덤에 장사됐어. 그 다음 며칠 만에 부활하셨어. 삼 일. 그 다음에 이 땅에 며칠 계셨어요. 다 모든 사람에게 보인 건 아니고 예수님의 제자들 한 어, 백이십 명 플러스 또 거기서 한 뭐 다 합쳐서 한 오백 명, 한 천 명 이내 어, 다 보이셨어. 그리고 나서 이 땅에 사십 일 계신 다음에 하늘로 올라가셨어요. 오백 명이 보는 데서 올라갔는데, 올라가는 것은 봤는데 아버지 나라에 갔는지, 아버지 보좌 우편에 앉았는지, 또한 아버지로부터 예수님의 모든 사역이 정말로 어, 완성됐다. 정말 완성이다. 구원의 복음이 완성이다. 이런 그 확증을 받았는지 우리는 모른다 이 말이에요. 근데 그 올라갔다는 표시, 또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복음이 완성됐다는 그런 표시, 또 예수님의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한다는 그런 확증 또한 표징, 표시는 성령님이 오셔야만 가능한 거예요. 성령님이 오셔야 아 진짜로 어, 예수님 어디 계신다? 하나님 보좌 어디에? 우편에 계신다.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 삼십삼 년 동안 하셨던 모든 구원의 사역은 정말로 완성됐다. 이게 이제 확증되는 거예요. 성령님이 안 오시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신 다음에 오백 명이 처음에는 모였는데 기다리다가 안 오는 거예요. 모세가 시내산에 그 십계명 돌판 받으러 갔는데 며칠간 있다가 나중에 우상 섬겼죠? 사십 일 지나니까 그냥 마음이 조급해서 우상 섬기는 거 똑같아. 십 일 기다리다가 십 일, 그러니까 십 일째 오셨는데 막 칠 일, 육 일 있다가 이제 다 가버렸어. 그래가지고 백이십 명만 남았는데 십 일째 되던 날, 그 말이에요. 십 일째 되던 날. 그러니까 어, 유월절 양을 잡아서 제사를 드린 다음에 유월절 다음에 바로 안식일이거든요. 그 안식일부터 시작하고 칠 주 다음 하루, 그 다음 이튿날, 그게 이제 오순절이 오십 일째 되는 거니까. 그런데 딱 이 오순절 때, 이때가 언제냐면 칠칠절, 맥추절 절기예요, 구약. 어, 그런데 그들이 모여서 기도를 하고 있는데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누가 오셨다? 예, 그러니까 여기에 모인 사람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에요, 안 믿는 사람이에요? 믿는 사람이에요. 옳지, 믿는 사람이에요. 근데 아직까지 이제 처음으로 성령님이 그들에게 먼저 이제 임하시는 거예요. 근데 몇 명에게 임했죠? 백이십 명에게. 자, 한번 볼까요? 이 장 일 절에서부터 사 절 시작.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예, 우리 성령님은 눈으로 볼 수 있어요, 없어요? 옳지. 성령님은 어떻게 생겼을까요? 눈으로 볼 수 있어요, 없어요? 없죠. 자, 이제 이게 중요한 거예요. 마가다락방에 백이십 명이 모였는데 성령님이 오셨어. 지금 우리 공기 눈에 볼 수 없고 산수 눈에 볼 수 없지만 지금 우리 곁에 우리 속에 들어와 있잖아요. 그 성령님이 오셨어. 근데 성령님이 오신 것은 백이십 명이 예를 들어서 알아. 아, 정말 성령이 내 안에 오셨구나. 어, 예수님께서 하셨던 것이 완전히 믿어지고 믿었지만 더 확증이 가고 더 은혜가 되네 막 이게 있어. 근데 다른 사람이 볼 때는 전혀 확증이 없는 거죠. 백이십 명이 어, 나 성령 받았어요. 성령님 내 오셨어요. 이렇게 했는데 전혀 다른 사람에게 어떤 표적을 보여줄 수가 없다면은 사실은 본인은 성령의 확신, 성령이 오신 것, 내주하신 것은 확신이 있는데 다른 사람에겐 표적으로 보여줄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백이십 명에게 성령님이 딱 오신과 동시에 바로 다른 사람을 위해서 그 당시 천하의 유대인들 백이십만 명에서 이백만 명이 있을 때예요. 맥추절 지키러, 맥추절 절기 지키러 올 때니까 그 이백만 명이 다 볼 수 있도록 갑자기 백이십 명이 말을 하기 시작했어요. 무슨 말이냐면 지금 말하면 우리 이제 영어로 말하는 것은 방언이죠. 이게 이제 방언이요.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말은 뭐냐면 각국 언어요. 그러면 요 백이십 명은 이스라엘 땅을 벗어난 적도 없고 대부분 가난하고 어부요. 그래가지고 많이 해봤자 히브리어 조금 하고 아람어 조금밖에 못해. 헬라어도 조금밖에 못해. 근데 천하의 모든 언어를 다 말하는 유대교로 개종한 이방인들, 유대인들이 천하에 흩어졌다가 이백만 명이 모였어. 근데 갑자기 이 백이십 명이요, 자기 나라 말을 하는 거예요. 갑자기 영어를 영어로 말을 하고 스페인어로 말을 하고. 그러니까 스페인어를 쓰는 사람들이 너무 놀란 거예요. 이?
어떻게 저런 말로 하지? 근데 가만히 들어봤어. 무슨 말을 하는가? 그랬더니 이 말을 하는 거예요. 십일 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레데인과 아라비아인들이라. 우리가 다 우리의 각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는도다 하고.
네, 하나님의 큰 일이 뭐냐면 예수님께서 우리 죄 때문에 십자가에 죽으신 다음에 부활하셨다. 그리고 이 땅에 계셨다. 그리고 하나님 보좌 승천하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올라가셔서 우리의 중보자가 되셨다. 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백이십 명이 똑같이 영어, 영어 하는 사람도 그 이야기를 하고, 스페인어로 말하는 사람도 그 이야기를 하고, 아라비아어로 말하는 사람도 하고, 그 내용을 들어보니까 무슨 이야기하고 있어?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 승천하신 그 이야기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정화가 갑자기 저기 그 인디안 추장, 응? 그 나라 어, 말로 예수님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근데 인디안 추장 그 부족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의 주로 전해 듣고, 그 다음에 개종해서 지금 맥추절 절기, 칠칠절 절기 똑같은 말이 오순절 절기를 지키러 왔는데 자기 나라 말을 해. 근데 너무 중요한 것은 말하는 내용이 같다 틀리다? 똑같다. 누구 이야기? 나는 오늘 성종이한테 너무 놀란 게 뭐냐면, 들어와도 예수, 나가도 예수, 갈릴리 교회는 날마다 와도 예수. 어, 예수님 이야기만 하니까 싫증 나죠? 정말? 이 많은 사람이 싫증 하나도 안 나? 믿어도 돼? 네, 좋아. 그러니까 백이십 명이 동시에 같은 내용의 말을 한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 이 세상의 가장 큰 이적 중에서 백이십 명이 동시에 다른 언어로 말을 하는데 그 언어의 내용의 그 말하는 그 언어의 내용은 똑같다. 틀리다? 똑같다. 그러니까 이보다 더 큰 기적이 어디 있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 봤던 사람 중에서 막 조롱하고 술 취했다고 했지만 그때 많은 사람이 나중에 성경을 보면요, 예수님을 구원의 주로 영접해요. 이 표적을 보고. 여러분, 열 명이 죽었다가 살아나서 다섯 명이 죽었다 살아난 것보다도 살아있는 백이십 명이 각각 나라의 말로 하는데 그 말 속에 있는 내용이 무슨 말이냐면 예수 이야기를 한다고 생각해요. 얼마나 놀라워. 그게 마가다락방에 성령이 임해서, 성령님은 임하지, 임해서 인간의 눈으로 볼 수 없지만 각 사람의 입을 열어서 성령이 저들 속에 오셨다. 예수님이 하신 모든 약속들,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진짜다, 진리다, 이것을 확증시키는 일이 벌어져서 이 이적 중에서 가장 큰 이적이 뭐냐면 바로 마가다락방 이적이에요. 그래서 요엘서, 요엘서에 보면 너희가 큰 하나님의 일을 보리라고 해서 요 이야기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제 두 가지죠. 예수님은 그러면 어디 계신다? 하나님 어디 계셔요? 보좌 우편에 올라가신다고 했으니까 계셔요, 안 계셔요? 성령님이 오셨으니까 계신다는 것이 확증이야. 자, 한번 찾아보겠어요, 여러분.
히브리서 팔 장 일 절 읽어볼까요? 시작.
지금 우리가 하는 말의 요점은 이러한 대제사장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이라. 그는 하늘에서 지극히 크신 이의 보좌 우편에 앉으셨으니 성소와 참 장막에서 섬기는 이시라.
이 절 시작. 이 성소와 참 장막이라는 하나님 성전에서 바로 대제사장 역할을 우리 예수님이 하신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시작.
이 장막은 주께서 세우신 것이요 사람이 세운 것이 아니니라.
그 하늘 성소, 하늘에도 성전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런데 그 성전은 이 세상 사람들이 세운 게 아니라 누가 세웠어요? 하나님이 세우셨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 땅에 있는 성전은 누가 세웠어요? 사람이 하나님이 보여주신 식양대로 세웠잖아요. 이해가 가죠? 예. 그래서 예수님은 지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있는 것이 확실하다, 확실하지 않다? 확실하다. 왜 확실해요? 성령님이 오셨으니까. 그러면 지금도 성령님은 내가 예수 믿고 그 다음에 십 일간 기도해야만 내 마음에 오시냐? 그렇진 않아요. 처음으로 예수께서 제 문제를 해결하시고 성령님이 이렇게 오셨다. 그리고 예수 성령님은 이렇게 정말로 오셨다. 이것을 보이기 위해서 십 일 후에 또한 그 절기를 따라서 약속대로 오셨지만 지금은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의 주로 영접하면 바로 어떻게 근데 내 안에 오신다. 어. 그럼 나도 내 안에 오신 증거로 영어도 모르는데 영어를 해야 되냐? 그렇지 않아요. 이제는. 이제는 그럴 필요가 없어. 그런 표징이 필요가 없어. 왜냐하면 이천 년이 지난 동안에 성령님이 오시면 무조건 예수님을 구원의 주로 영접하고 그 다음에 성경에 이미 이렇게 이천 년 전에 성령님이 이 땅에 오셨다는 이 표적이 여기에 기록이 됐기 때문에 더 이상 표적이, 표징이 필요 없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의 주로 믿으면 눈에 보이지 않지만 성령님이 내 안에 딱 오신다. 그러면 오시면 나타나는 것이 뭐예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요 나의 구원의 주로 믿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믿어요? 구원의 주라고 믿어요?
아멘.
그러면 우리 어진이는 성령님이 오신 거죠.
아멘.
그 다음에 두 번째, 예수님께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가셔서 올라가시면서 뭐라고 하냐면 내가 십자가에서 이제 구약 사천 년 동안 수많은 소와 양과 비둘기 이런 것을 제사를 드렸는데 내가 십자가에서 딱 온 인류를 대신해서 제물로 내 육체를 드리면 그 다음부터 제사 끝난다 그랬어요. 그 끝난 증거가 뭐냐? 바로 내가 십자가에서 흘린 피를 가지고 하나님 보좌 그 성소에 법궤에 뿌려버린다. 그러면 뿌린 증거로 이제는 더 이상 제사를 드릴 필요 없다. 짐승의 제사를 드릴 필요 없고 예배 드리러 나올 때 그냥 예수님 의리, 예수님 이름만 의지하고 나온다. 이런 표징으로 바로 성령님을 보내주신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제사가 끝났다 안 끝났다? 그러니까 여러분 양 잡아야 돼 안 잡아야 돼? 만약에 여러분이 지나가는 양을 잡으려면 뭐, 뭐 하려고 잡아? 제사 드리려고 잡아야 돼? 먹으려고 잡아야 돼? 그렇지, 먹어야지. 응. 지나가는 비둘기 잡아서 제사 갈릴리교회 와서 드려야 돼? 아니면 그 비둘기 잡아서 먹어야 돼?
<laughs> 자, 히브리서 보세요. 그래서 예수님이 하나님 보좌 우편에 올라가셨다. 그래서 예수님이 하신 모든 일이 완성됐다. 구원이 완성됐다. 이게 표징이 바로 마가다락방에 성령님이 오셨어요. 근데 오신 그 표징을 사람들이 볼 수 있도록 백이십 명이 무슨 말을 했다? 각 나라 언어로 누구 설교를 했다? 예수님 설교. 옳지. 거기까지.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예, 성령님 오심으로 한번 따라서 해볼게요. 제사는 끝났다. 시작.
제사는 끝났다.
동물 제사 끝났다.
동물 제사 끝났다.
자, 자, 이제 마지막으로 찾아보겠어요. 히브리서 어, 구 장 십이 절 한번 더 찾아볼까요, 우리? 구 장 십이 절 시작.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네, 영원한 속죄. 더 이상 제사가 필요 없어. 그 다음에 십 장 십이 절 시작.
오직 그리스도는 죄를 위하여 한 영원한 제사를 드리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으사
자, 그 다음에 십팔 절 시작.
이것들을 사하셨은즉 다시 죄를 위하여 제사 드릴 것이 없느니라.
네, 따라합시다. 짐승 제사 끝났다. 시작.
짐승 제사 끝났다.
짐승 제사 끝났다.
짐승 제사 끝났다.
성령님이 오심으로 예수께서 자기 몸을 하나님 앞에 제물로 드린 것이 완전히 하나님이 받으셔서 이제는 더 이상 짐승 제사 필요 없고 예수님께서 피 흘려주신 그 피를 의지하고 그 이름을 의지하고 하나님 앞에 나오면 누구든지 받아준다. 누구든지 사랑한다. 누구든지 품어준다는 그 확증이 바로 마가다락방에 임한 성령님이에요. 이해가 가시죠? 이제 마지막으로 결론해 보겠어요. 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삼십삼 년 사셔서 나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 죽으시고 어, 장, 어, 무덤에 장사된 지 삼 일 만에 부활하시고 이 땅에 사십 일 계시다가 하늘 하나님 보좌 우편에 올라가셨어요. 올라가셨어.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모든 사역을 다 받았다는 증거로, 구원이 완성됐다는 증거로 우리에게 누구를 보내주셨어요? 성령님. 며칠 만에 오셔서 예수님 올라간 지 십 일 만에. 어, 근데 성령님이 오셨는데 우리 눈에는 안 보이니까 그 주위에 있는 많은 사람에게 정말로 예수님이 하신 말씀대로 성령님이 오셨다는 표징으로 뭘 하게 했어? 말을. 그거 그냥 방언이라고 해요. 무슨 나, 각 나라 말을 하게 했어. 그래서 몇 명이 했어? 옳지. 백이십 명이 말을 했는데 그 말 내용이 뭐예요? 두 번째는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우리 죄값으로 제물이 되셨어요. 몸이, 자기 몸이. 그리고 나서 그 제사를 받아서 이제는 짐승 제사 필요 없다. 예수님이 이제 한 번에 제사를 다 완성시켰으니까 짐승 제사 필요 없다 해서 그 필요 없다는 확증으로 누구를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여러분 막 회개의 제물을 드리세요, 소 한 마리 드리세요 이런 거 절대 그런, 그런 말 들으면 안 돼요. 예? 예. 제사는 한번 따라합시다. 끝났다. 시작.
끝났다.
뭐 끝났다? 무슨 제사 끝났다?
짐.
동물 제사. 그러나 뭐 찬미의 제사, 감사의 제사 이런 단어는 우리가 쓸 수 있어요. 그러나 동물 제사, 동물의 피를, 동물을 잡아서 제사하는 제사는 끝났어. 누구 죽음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죽음을 통해서. 여러분 이해가 가시죠? 자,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우리가 기도할 것은 무슨 기도하냐면 삼위일체 하나님 중에 성령 하나님, 성령 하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의 주로 영접하는 순간에 내 마음에 오셔서 여전히 내 안에서 내 신앙을 키워가시고 나와 동행하시고 성경이 정말 진리라고 믿게 하신 성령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에게 성경 말씀을 읽을 수 있는 능력을 주시고 가족을 위해서 중복 기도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시고 아까 우리가 찬양한 것처럼 다른 친구들이 나를 이상하게 봐도 나는 절대로 자존감을 잃지 않도록 도와주세요. 나는 나대로 예수님을 사랑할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세요. 우리 이 시간 주여 한 번만 부른 다음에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성령 하나님.